깜깜해.
아까 차고
아, 그럼 지금 괜찮아. 에이, 어, 흐른다, 흐른다. 이거는 밑에 있던 거라서 따실 수도 있다.
맛있다.
먹어봐.
아, 주라.
아, 먹어봐, 일단.
먼저 드세요.
먹어보고 따시면 지우를 잘라주면 되지.
먹어봐.
고마워. 음.
따뜻해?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찹다.
찹다?
<laughs> 얇으면 따뜻한데.
가운데.
음.
아니, 참 찹다.
맛있는데.
맛있어.
응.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더 따뜻해지면 먹자.
엄마, 근데 내가 만들자는 피자는 대체 언제 만들 거야?
<laughs> 쉽지가 않다.
어떻게 만들지 내가 다 생각했었는데.
다 해놨어.
먹는다.
어,
맛있다.
건동.
그래? 어쩐 일이고?
문지는 그런 얘기 안 하노네.
카톡이 안 들어온다, 요새 진이는.
아,
바쁘다, 문진이.
뭐한데 바쁘노?
몰라.
수학 준다고 아빠가?
그렇지.
수학이 5살인가?
모르겠네.
맛있어. 여기 엄마.
내가 되지 않았을까?
응. 국물 맛있네.
국물이 맛있. JIO도 국물 맛있다고.
라면이 맛있어.
JIO도 이거 먹어볼까? 이거 뜨끈뜨끈한 거 먹어봐.
응.
손으로 먹을 거면 이거 닦고.
응.
사람이.
응, 잘랐어. 어디 간다던데?
좀 들었는데 방금.
<laughs>